이렇게 귀여운 리락쿠마 랩핑지에 담, 담으셔서 주셨는데 진짜 귀엽고요. 어, 리락쿠마 진짜 귀여워요. 한번 뜯어볼게요. 이거 안은 이미 열려 있었어요. 이게 속샷. 음, 속은 잘 안 보이시죠? 그, 그럼 죄송해요. 어어어. 헐. 안에는 이제 더 이상 없고요. 이쁜 수봉이 이렇게 속은 다 비었고요. 이제 이쁜 수봉이 다 찢어져서, 다 찢어져서 버려야 될 것 같아요. 음, 대박. 페코 마감 인스 같은 게 있는데 진짜 이쁘게 왔어요. 한번 뜯어볼게요. 뭐지? 깨끗한 인쇄 에즈랜드. 응? 쿠폰 열 장을 모으시면 한 세트를 더 준다 하셨어요. 이거 지금 한 장 주셨어요. 음, 앞으로 더 이용을 많이 해야 될 것 같네요. 이제 인스는 공개를 좀 해볼게요. 이렇게 귀여운 리락쿠마 인스를 주셨는데 이렇게 마테도 진짜 이쁘고 진짜 마테 너무 이뻐요. 이렇게 여기 한쪽 다 이거 다 똑같은 도안인가 봐요. 이렇게, 이렇게 몇 장이냐면 한 장, 두 장, 세 장, 네 장, 다섯 장, 여섯 장, 일곱 장, 여덟 장, 아홉 장, 열 장, 열 장인 것 같아요. 이렇게 리락쿠마 되게 이쁘고 이렇게 두께도 어마하고요. 진짜 귀엽고요. 이번에는 떡메, 아 이건 떡메인데요. 떡메를 요 정도로 주셨어요. 너무 감사해요. 어, 마시멜, 아, 마시멜로, 마이멜로. 미니언즈 암기빵, 암기빵 떡메를 또 주셨고요. 진짜 귀엽게 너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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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쁘게 주셔가지고 진짜 대박, 너무 이쁘게 주셔서 감사해요. 다음은 엄청 귀여운 아이들이, 아, 아이들이래. 엄청 귀여운데 이렇게 에비추도 있고 엘린인가? 알린도 있고, 아, 알린. 알린도 있고 스머프도 있고 뭐 그런 애, 뚱이도 있고 무민, 오, 무민, 무민도 있고 그래요. 마테가 너무 이뻐요.
이렇게 어, 뭐지? 이런 찢어진 기분, 찢어진 것 같은 기분은 뭐지? 스티커 같은 건가? 아무튼 인스인데 얘도 되게 이쁜데 다 똑같은 종류입니다. 자, 그 다음은 이렇게 마시멜로, 아, 마시멜로, 마이멜로디. 마이멜로디, 어, 어, 투명하지 않은 인스. 불투명 인스고요. 다 똑같은 거고요. 진짜 이뻐요. 다. 다 이쁜데 여기를, 이, 여기 샵을 더 이용해야 될 것 같아요. 어, 이번 마트도 이뻐요. 이게 지금 너무 영상이 지루, 지루하실 것 같아요. <laughs> 정말 죄송해요. 그죠? 제가 뜯는 걸 잘 못해서 아까 그 책봉, 이쁜 책봉도 다 찢어지고 수봉도 찢어지고 그래서 너무 안타까워요. 됐다. 이렇게 얘도 이렇게 이쁜 인스들, 어, 인스들을 한가득하게 주었습니다. 이게 지금 이렇게 인스만 해도 요 정도의 두께인데 이렇게 얘는 따로따로 보관할게요. 자, 그 다음 인스. 마지막 인스인가? 아니, 아니고 일단 마지막 인스는 아니고요. 진짜 너무 이뻐서 여기를 너무 많이 이용해야 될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. 되게, 어, 되게 이퓨리하고 너무 이쁜 것, 것밖에 없어서 이번엔 보노보노와 가오, 가오나시 같은 걸 주었어요. 주셨어요. 어, 이건 다르다. 얘는 동그리. 너무 귀여워요. 어, 얘는 동그리인데 너무 이뻐요. 진짜 짱 이뻐요. 이건 이모티콘. 이거는 똑같은 거 두 개. 정말 감사합니다. 정말. 진짜 감사해요. 진짜 저는 이런 게 없었거든요. 이거 한, 너무 빠르게 도착했어요. 일주일 만에 도착해서 되게 좋은 것 같고 이제 다음 걸 한번 뜯어볼게요. 다음 것도 두께가 대박 장난 아니네요. 어, 도무송도 되게 이뻐요, 진짜. 어, 여기 진짜 구매하기 잘했나봐요. 오천 원에 되게 저렴한 가격에 구매를 했거든요. 어, 이게 영상이 끊길 수도 있어서 그 점은 양해 부탁드리고. 으아.
거의 다 구겨져서 왔는데 괜찮아요. 아마도 괜찮아요. 이렇게 페코 도무송, 아, 네, 페코 마감 인스 같은 거를 가득가득 줬어, 주셨어요. 어, 어, 그리고, 어, 이렇게 가오나시 마감 도무송, 아, 마감, 마감 인스를 또 이렇게 많이 주셨고요. 정말 감사해요. 진짜 너무 감사하고요. 이거를 잘 이용할게요. 이건 약간 스티커 같네요. 도무송이네요. 얘는. 스티커 같은 게 아니라 도무송이었어요. 어, 인스. 이건 주, 어, 이건 덤인가봐요, 아마. 이렇게 얘도 뜯어볼게요. 이렇게. 어, 이번 마트는 잘 뜯어졌네요. 방금 뜯은 거는 잘 안 뜯어졌지만 그래도 괜찮습니다. 이렇게 도무송 두께가 장난 아니에요. 요만해요, 두께가. 이렇게, 이렇게 헬로키티 도무송, 그리고 또 헬로키티, 그리고 또 헬로키티, 또 헬로키티, 계속 헬로키티만 나와요. 이렇게 되게 이뻐요, 되게 헬로키티. 진짜 저 헬로키티 좋아하는데 이렇게 헬로키티를 또 주셨어요. 제가 딱 아까, 아까 관리사무소 갔는데 갑자기 택배가 있더라고요. 제발 택배 있, 있으면서 기도를 하고 갔는데 있더라고요. 그래서 너무 좋았고요. 자, 이렇게 도무송, 도무송 다 됐고요. 이제 막 이게 덤인가봐요. 아마도 한번 덤을 한번 뜯어보겠습니다. 어, 제가 이거 살까 말까 고민했는데 이걸 또 주셨고요. 저 인스가 아예 없고 도무송도 아예 없고 다 없는데 주셨어요. 제가 나눔하다 보니까 없었는데 이렇게 주셨어요. 이렇게 거의 똑같지만 색깔은 거의 다른 아이들 주셨고요. 정말 감사해요. 그럼 이상 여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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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꾸 까먹어요. 이름을. 이렇게 연찌님의 어, 번개장터 후기였습니다. 안녕. 좋아요와 구독은 사랑입니다. 안녕.